부정적 감정이 남긴 유산. 스트레스 호르몬을 계속 만들어내는 한 우리는 분노, 적대감, 공격성, 경쟁심, 혐오, 좌절, 두려움, 걱정, 질투, 불안, 죄책감, 부끄러움, 슬픔, 우울, 절망, 무력감을 비롯해 중독성이 높은 부정적 감정들을 무더기로 쏟아내게 되어 있다. 이런 감정들은 다 차치하고 쓰라린 과거의 기억을 떠올리거나 무서운 미래를 상상하는 데만 집중한다고 해도 우리 몸은 항상성을 되찾는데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된다. 사실 우리는 생각만으로도 스트레스 반응을 일으킬 수 있다. 그렇게 스트레스 반응이 시작되었는데 멈출 수가 없다면 우리는 어떤 형태든 질병, 즉 감기든 암이든지에 걸릴 수밖에 없다. 유전적 운명에 굴복할 때까지 점점 더 많은 수의 유전자들이 도미노 효과를 일으키며 하향 조정될 테니까 말이다. 예를 들어 미래에 일어날 수 있는 시나리오를 하나 예상할 수 있다면, 그리고 다른 모든 것을 떠나서 오직 그 생각에만 단 한순간이라도 집중한다면 우리의 몸은 그 미래의 사건을 준비하기 위해 스스로를 생리학적으로 바꾸기 시작할 것이다. 우리의 몸은 지금 이 순간에 그 가능한 미래 속에서 살게 된다. 그 결과 자율신경계를 활성화하는 조건화 과정이 시작되고 이때 해당 스트레스 화학물질이 자동적으로 분비된다. 이것이 이른바 우리의 의지에 반하는 심신상관작용 방식이다. 그런 일이 벌어질 때 우리는 앞서 언급한 플라시보 효과를 위한 세 가지 요소를 몸소 증명하는 셈이다. 첫째, 우리는 에너지가 커지는 것을 느끼기 위해 쏟아지는 아드레날린 신경물질에 우리 몸을 조건화하기 시작한다. 어떤 사람이나 물건 혹은 특정 때와 장소의 경험을 우리 안에서 그와 같은 신경물질이 쏟아지는 것과 연결시킨다면 우리는 그런 자극을 그냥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그런 반응을 하도록 우리 몸을 길들이기 시작할 것이다.
시간이 지나면 우리는 생각만으로 우리의 몸을 간단히 조절해 감정적으로 격양된 상태에 빠져들게 한다. 과거의 경험에 기반해 미래의 결과를 기대할 수 있다면 그 미래의 사건에 대한 기대는 우리가 이러한 기대를 감정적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의 몸의 생리활동을 바꿀 것이다. 그리고 그런 경험과 행동에 의미 부여를 하면 우리는 그 결과의 배후에 우리의 의식적 의도를 더하게 되고 그 결과 우리의 몸은 우리가 생각하는 현실이나 우리 자신의 모습이 어떠하느냐에 따라서 변하기도 하고 변하지 않기도 할 것이다. 당신이 스트레스를 당연한 것이나 타당한 것으로 여기고 있건 아니건 상관없이 당신 몸에게 스트레스는 결코 좋은 것도 아니요 몸을 튼튼히 해주는 것도 아니다. 스트레스 상황에 있을 때 당신 몸은 자신이 사자에게 쫓긴다든지 아슬아슬한 벼랑 끝에 서 있다든지 혹은 성난 식인종 집단과 싸우고 있다고 믿는다. 다음은 스트레스가 몸에 미치는 영향을 보여주는 몇 가지 과학적 연구 사례들이다. 오하이오 주립대 의과대학의 연구원들은 가벼운 상처가 아무는 속도에 스트레스가 미치는 영향을 측정해냄으로써 스트레스성 감정이 호르몬적, 유전적 반응을 야기한다는 사실을 보여주었다. 연구원들은 사십이 쌍의 부부에게 흡입기로 작은 수포 같은 상처를 낸 다음 상처 치유에 흔히 발현되는 단백질 세 가지의 발현 정도를 삼 주 동안 모니터했다. 먼저 기준점을 잡기 위해 이들 부부들로 하여금 삼십 분 정도 감정 변화를 부르지 않는 일상적인 대화를 나누게 했고, 이어서 결혼 생활을 하면서 논쟁거리가 되었던 점들을 이야기하게 했다. 부부간에 서로 동의되지 않는 것들로 논쟁한 후 살펴보니 치유 관련 단백질 양이 약간 줄어들어 있었다. 논쟁이 커져서 서로 비판하고 빈정대고 비하하는 등 갈등이 거세진 부부의 경우 단백질이 심각한 수준, 약 사십 퍼센트 정도 감소까지 줄어들었다. 이와 반대의 효과를 보여주는 연구들도 있다. 즉, 긍정적인 감정으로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건강을 증진시키는 후성 유전학적 변화를 야기한다는 것이다.
보스턴 매사추세츠 종합병원의 벤슨 헨리 심신의학연구소에서 두 번에 걸친 연구를 진행했는데, 이를 통해 연구원들은 평화로운 상태, 나아가 지복의 상태를 불러일으킨다는 명상이 유전자 발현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했다. 이천팔 년에 진행된 첫 연구에서 이십 명의 자원자들은 팔 주 동안 명상, 요가, 반복기도 등 긴장을 완화시키고 생리적으로 깊은 휴식 상태를 낳는 다양한 심신수련법을 훈련받았다. 연구원들은 그러한 기법들을 이미 일상적으로 수련해 오던 사람 열아홉 명의 상태도 함께 관찰했다. 실험 기간이 끝난 뒤 초보 수련자들은 천오백육십일 개의 유전자에서 변화가 나타나고 혈압, 심박동수, 호흡수도 줄어들었으며 숙련된 수련자들은 이천이백구 개의 새로운 유전자를 발현시켰다. 이들 몸속에서 일어난 유전적 변화들은 대부분 정신적인 만성 스트레스에 대한 우리 몸의 반응을 향상시키는 것들이었다. 이천십삼 년 진행된 두 번째 연구에서는 단 한 번의 명상으로 긴장 완화를 불러일으키는 것만으로도 초보자, 숙련자 가릴 것 없이 똑같은 유전자 발현이 목격되었다. 당연히 오랫동안 명상을 해온 사람에게는 좋은 변화가 더 많이 일어났다. 면역기능, 에너지 대사, 인슐린 분비 관련 유전자들이 향상 조정되었고 염증과 스트레스에 관여하는 유전자들이 하향 조정된 것이다. 이런 연구들은 아주 단시간만에도 유전자를 바꿀 수 있음을 확인해준다. 그래서 플라시보 반응으로 한순간에 육체적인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 것이다. 세계 곳곳에서 워크숍을 진행하면서 우리는 단 한 번의 명상 직후 눈에 띄게 건강해진 참가자들을 많이 목격했다. 그들은 생각만으로 새로운 유전자를 새로운 방식으로 활성화하면서 스스로를 변화시킨 것이다. 생존 모드로 살며 늘 스트레스 반응 상태에 있을 때 우리가 진짜 집중할 수 있는 것은 단지 세 가지뿐이다.
첫 번째, 육체. 나 괜찮나? 두 번째, 환경. 어디가 안전하지? 세 번째, 시간. 이 위협이 언제 끝날까? 이 세 가지에만 계속 집중하다 보면 우리는 더 영적이 되지도 더 자각적이 되지도 못한다. 자기 몰두에 더 깊이 빠지고 몸에만 더 집중하게 될 뿐이다. 바깥 세상에서 경험하는 모든 문제들에 또 우리가 가진 것, 사는 곳, 가진 돈 등 물질적인 것에만 집중하게 된다. 그러다 보면 우리는 시간에도 집착하게 된다. 과거에 있었던 충격적인 경험과 비슷한 최악의 시나리오가 미래에도 닥칠 것에 대비해야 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시간은 늘 부족하고 모든 일에는 언제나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이다. 따라서 스트레스 호르몬은 생존을 위해 우리 몸의 세포를 이기적으로 만드는 것과 똑같이 우리의 에고도 아주 이기적으로 만들어버린다. 그리고 우리는 물질적으로 되고 감각으로 알 수 있는 것이 이 세상의 전부라고 생각하게 된다. 결국 새로운 가능성으로부터 스스로를 소외시켜버리는 것이다. 만성적인 응급 상황을 떠나본 적이 없을 때 머릿속에 가득 퍼져 있는 일단 내가 살고 보자라는 심리가 지속되고 강화되어 자기만 생각하고 자기를 위해서만 일하며 자기만 중요하게 여기는 상태가 된다. 그 결과 자아는 환경과 시간 속에서 살아가는 몸으로서 자아에 한정되고 만다. 이제 당신도 다 알겠지만 하나 확실한 것은 생각하고 선택하고 행동하고 경험하고 느끼는 방식을 통해 우리가 정말로 어느 정도는 우리의 유전자를 조작하고 통제할 수 있다는 점이다. 힘을 갖고 있었지만 그것을 모르고 늘 그 힘을 찾아다녔던 오즈의 마법사의 도로시처럼 당신도 예전에는 당신 것인 줄 몰랐던 그 힘을 여전히 갖고 있다. 제한적으로 발현되는 유전자에 묶여있는 당신을 자유롭게 할 바로 그 열쇠 말이다.